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주익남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세명전기입니다. 세명전기는 송배전선로, 가설용 금구류, 전철용 금구류, 섬유직기용 sectional beam, 자동차 부품 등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세명전업 상사로 설립되어 천구백팔십사 년 법인 전환 후 천구백구십일 년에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금구류 제조 및 판매, 섬유기계 부품 제조, 자동차 부품 제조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팔월 십사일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팔월에는 그냥 딱 한 종목만 보십시오. 세계 일 위가 됩니다. 제가 정말 오랫동안 이 기업을 봐왔는데 말입니다. 이번에 조금 서프라이즈한 놀랄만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꼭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기업만큼은 좀 우리가 지켜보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집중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최근에 이 분기 실적 발표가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팔월 십오일까지 전부 다 실적 발표를 해야 됩니다. 이게 실적 발표를 해서 굉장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종목이 크게 안 움직이기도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잘 나와야 좀 주가가 조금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장사의 이 분기 사월에서 유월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기대치를 웃도는 깜짝 실적, 우리가 이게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죠. 발표했음에도 주가가 안 움직입니다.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한 백억 정도 벌면 괜찮겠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한 백오억 났습니다. 잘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백억 정도면 잘났다 생각하는데 한 백오십억 나야 이거 어닝 서프라이즈 아니냐 이런 식으로 기대감이 너무 큰 겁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효과를 내려면 주가의 반영까지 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시장 기대치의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이익을 내야 합니다. 백억 벌 것으로 예상된다고 한다면 한 백오십억은 벌어야 됩니다. 어 뭐야, 얘 진짜 잘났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을 분석한 결과를 보겠습니다. 지난 칠 일까지 증권사 전망치, 그 예상치를 뛰어넘는 종목은 구십 개 정도가 이제 예상치를 뛰어넘었습니다. 이것도 사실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봐야 되는데 결과가 아쉽습니다. 이 종목들 실적 발표일에 애프터마켓 종가 기준 평균 주가 상승률이 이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예상치보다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결과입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숫자보다 높지 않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주가 등락이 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수치를 넘어선 게 바로 일 점 오 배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큽니다. 근데 그 기대에 부응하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실적 발표로 봤는데 꽤나 새로웠습니다. 그게 바로 세명전기라는 기업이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겠죠? 근데 돈을 그렇게 막 많이 벌거나 잘 버는 기업은 아닙니다. 근데 이번 반기 보고서가 발표가 났습니다. 반기 보고서라는 건 말 그대로 올해 일 분기, 이 분기까지 완전히 결론 내서 낸 겁니다. 올해 영업이익 누적이 약 구십일억 정도로 발표된 겁니다. 잠깐, 혹시 아직 저희 텔레그램에 안 들어오신 분 계십니까? 지금 들어오시면 이런 세력 분석 자료를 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매수 매도 타이밍은 물론이고 장 시작 전 브리핑, 마감 후 정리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고른 주익남 특별 추천 종목은 정말 놓치면 아깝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얼마냐면 영업이익이 육십이억이 났습니다. 정말 잘난 겁니다. 매출액도 백십억이 났습니다. 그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백십억에 영업이익이 육십이억입니다. 영업이익률이 한 육십 퍼센트 나온 겁니다. 세명전기가 이제 좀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력기 후발주자가 되는 건가? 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수치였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 이 분기 합쳐서 구십이억은 상당히 큰 건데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구십이억만 보고 갈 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세명전기가 실적이 얼마 났는지 확인해보면 말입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백구십칠억, 이백억, 백육십육억, 이백억, 백구십억, 백팔십억, 백사십삼억 등등 해서 매출이 났었습니다. 지금 대부분이 얼마냐면 한 백오십억에서 많이 나야 한 이백억까지 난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지금 얼마 났습니까? 상반기에만 총 백육십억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나지 않았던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인 것입니다. 충분히 세명전기를 우리가 좀 기대를 가져봐야 될 구간이 온 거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하반기에 뭐 들어올 돈이 있습니까? 이러고 하반기에 적자 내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말입니다. 이미 하반기 수주하는 것도 있습니다. 관심은 좀 둘만한데 보시면 세명전기가 구십육억 규모의 에이치브이디씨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초고압 직류 송전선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전력을 교류에서 직류로 바꿉니다. 직류로 바꾼 다음에 쏩니다. 직류로 바꾸는 이유는 전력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이 전기를 이동시킬 때 쓰는 송전선을 만드는 기업이 세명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전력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말입니다. 전력 생산지와 소비지의 불균형입니다. 전력은 주로 동해안이나 서해안의 대형 발전소에서 생산이 됩니다. 핵발전소도 대부분 해안가에 있고요. 화력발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면에 전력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은 어디입니까? 서울, 경기도 수도권입니다. 여기에 인구의 절반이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장과 데이터 센터들이 몰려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말입니다. 전력을 만드는 곳과 쓰는 곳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이를 연결하는 송전선이 부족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동해안에 있는 핵발전소에서 전기를 열심히 만들어도 수도권으로 보낼 수 있는 송전 용량이 제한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발전소 출력을 줄여야 됩니다. 백 퍼센트 가동할 수 있는데 오십 퍼센트로 줄여서 돌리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아시겠습니까? 멀쩡한 발전소가 있는데 송전선이 부족해서 전력을 못 보내니까 출력을 줄여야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냐면 지방에 있는 전기를 끌고 올라오는 송전망이 정말 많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전력의 부족이라든지 전력의 생산 같은 모든 부분에서 효율을 챙길 수가 있는 것이죠. 초고압 직류 송전선 금그릇 개발기업 세명전기가 그렇습니다. 한국전기공업협동조합과 구십육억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구십육억 규모의 공급계약이 이 분기에 들어가는 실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계약 금액이 약 구십오억 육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약 백사십사억 원 대비 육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다른 기업들 매출액이 몇천억씩 나가는 기업들에게는 크지 않지만 작년에 매출액이 백사십억 난 기업한테는 구십오억이면 정말 큰 수준입니다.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진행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인데요. 정확히 삼 분기에서 사 분기의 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명전기가 오백 킬로볼트급의 에이치브이디씨를 개발을 했습니다. 직류로 쏘는 송전선을 얘기하는 건데요. 벌써 수주를 받아 제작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 에이치브이디씨 기술이 쉬운 기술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 기술을 제대로 보유한 회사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명전기가 이 기술을 개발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특히 오백 킬로볼트급이라는 건 정말 고전압입니다. 이 정도 전압으로 직류 송전을 하는 건 기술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전압이어야 장거리로 대용량 전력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국가 핵심 전력 인프라 프로젝트도 한번 보면요. 서울 수도권에서 동해안에 이르는 이백삼십 킬로미터 송전사업 규격이 그렇습니다. 바로 이 오백 킬로볼트급 에이치브이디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식 규격입니다. 이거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어디든 에이치브이디씨를 납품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국내에서만 가능합니까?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현재 상용화된 전력 송전로 중 가장 높은 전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글로벌적으로 송전망 핵심 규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충분히 기대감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이 주목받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포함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안정적인 전력 공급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요, 보통 계약을 하면 계약금을 좀 받지 않습니까? 그럼 미리 좀 반영된 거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결론만 얘기하자면 계약금이라든가 선급금을 받은 게 당장은 없습니다. 미리 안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는 삼 분기, 사 분기의 연속으로 좀 이 반영이 순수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익률을 보면 한 절반 남았습니다. 그러면 한 구십오억 중에 한 사십억에서 한 오십억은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사십억에서 오십억 남는다고 하면 충분히 지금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추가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세명전기가 구십육억 규모의 이미 하반기 수주를 받아놨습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추가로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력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겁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기차 충전소, 반도체 공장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설들은 엄청난 전력을 소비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하나가 소비하는 전력량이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작은 도시 하나가 쓰는 전력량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 센터들이 앞으로 수십 개씩 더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결국 뭐가 필요합니까? 송전선이 더 많이 필요하고 더 효율적인 송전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송전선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스페인에 한번 블랙아웃이 온 적이 있습니다. 블랙아웃이 뭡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전기가 끊겨버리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뭘까요? 전력 생산량이 적은 게 절대 아닙니다. 전력 생산량이 부족하지 않는데 전기가 끊겨버리는 겁니다. 스페인에서 사상 초유의 블랙아웃이 일어난 배경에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 진행된 재생에너지 과속보급 대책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사 년 태양광 같은 청정에너지를 보급한다는 목표 아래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보조금 제도를 도입합니다. 열심히 태양광이라든지 친환경 에너지를 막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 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지역에서도 쓰겠지만 많이 만든 전력에 대해서는 당연히 많이 쓰는 곳에다가 전력을 보내줘야 됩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 급증을 대비해서 이를 감당할 전력망이 충분히 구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규모 정전이 발생한 겁니다. 스페인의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용량 비중이 전체 육십육 퍼센트고 거의 백 퍼센트까지도 갑니다. 그럼에도 뭡니까? 송전이 부족해서 정전 사태가 발생을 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신가요? 이런 깊이 있는 종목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분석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댓글로도 어떤 종목이 궁금한지 알려주시면 적극 반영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충분히 이번에 실적 보고 분위기 보니까 이 세명전기에 대한 기대감이 올해 좀 볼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추이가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에 꽤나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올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명전기의 또 다른 강점은 뭐냐면 국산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브이디씨 관련 핵심 부품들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했습니다. 독일이나 일본, 중국 회사들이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명전기가 국산 기술로 오백 킬로볼트급 에이치브이디씨 제품을 개발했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국가적으로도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중요하고 세명전기 입장에서는 엄청난 사업 기회가 열린 겁니다. 해외 시장 진출 가능성도 높습니다. 에이치브이디씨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수천 킬로미터짜리 에이치브이디씨 송전선을 운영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재생에너지 전력을 효율적으로 전송하기 위해 에이치브이디씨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텍사스 같은 곳에서 생산하는 풍력발전 전력을 동부 대도시로 보내기 위해 대규모 에이치브이디씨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명전기가 지금 개발한 기술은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지어질 송전선들이 대부분 이 오백 킬로볼트급 에이치브이디씨 방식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정부에서도 이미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동해안에서 수도권으로 오는 대형 송전선이 몇 개나 더 필요한지 아십니까? 현재 계획된 것만 해도 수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세명전기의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일회성 수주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사업 기반을 갖췄다는 겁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송전선 사업은 정부 정책에 많이 의존하는 사업입니다. 정부에서 송전선 건설을 미루거나 계획을 바꾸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경쟁입니다. 세명전기가 기술을 개발했다고 해서 모든 수주를 다 따내는 건 아닙니다. 다른 회사들도 비슷한 기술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해외 업체들과의 경쟁도 치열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세명전기가 상당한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국산 기술이라는 점, 이미 수주를 받아서 실적으로 증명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 확대 가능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투자 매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좀 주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현재 만 천 원 고가를 유지 중이죠. 근데 이걸 가지고 우리 얘기할 게 아닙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많이 올랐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현재 시가총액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현재 시총이 대략 칠백억입니다. 이것도 사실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어, 저는 지금 구간에서 한 만 원까지만 내려와도 관심을 둘 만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연속으로 양봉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기에는 추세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어떤 분들은 지금 당장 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저는 역시 만 원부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명전기는 만 원부터 분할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반기 수주가 안 보였다면 저도 좀 고민해 봤을 것 같은데 수주가 좀 보였기 때문에 관심을 둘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인프라 관련 주식들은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에너지 전환, 탄소 중립 같은 큰 흐름들이 모두 송전망 확충으로 귀결됩니다. 재생에너지를 늘리려면 송전망이 필요하고 전기차가 늘어나면 더 많은 전력과 송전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명전기 같은 회사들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모든 자금을 한 종목에 집중하는 건 위험합니다. 세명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정한 비중으로 투자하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회사의 실적과 사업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판단을 업데이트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어, 세명전기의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가 다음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구십육억짜리 계약이 실제로 실적에 반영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이고 추가 수주 소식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백 킬로볼트급 에이치브이디씨 관련해서 다른 프로젝트들에 참여하게 되는지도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투자 전략을 조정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세명전기는 만원 이하로 분할로 관심을 두자고 말씀드립니다. 아마 송전선로에 대한 기대감 또는 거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리하자면 세명전기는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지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 적절한 타이밍에 적정한 비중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실적으로 좀 보이고 있는 상태이고 하반기 수주도 확보되어 있어서 충분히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할 때 기준점 잡기 어려우시죠? 저희 텔레그램에서는 종목 추천부터 시황 브리핑까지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기초교육, 각종 리포트 자료까지 포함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공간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정말 아깝습니다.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채널 홈에서 링크 확인하시고 꼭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짧게라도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을 읽는 남자 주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